뭐요? 우샤, 우샤, 샤, 샤. 뭐요? 이 자식들이 지금. 넌 뭐요? 아이고, 붕어. 와, 좋다, 붕어. <laughs> 헤헤. 그렇지. 힘 좀 쓰는구나. <laughs> 아, 저놈의 양수기 소리 정말, 와. 와, 양수기 소리 끝내주네, 진짜. 진짜, 와. 별거 아닐 줄 알았는데, 세 대가 돌아가 버리니까, 야, 이게 의외로 변수네요. 징한데요, 이제는. <laughs> 죽었습니다. 아, 여러분, 아십니까? 아, 오늘 풍월주에 조행을 나온 것은요, 정말 이 줄풀과 부들이 너무 깊게 잘 형성이 되어 있는 수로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 이곳 수로를 보니까 너무 낚시를 하고 싶은데, 어, 너무 이 잡목들이나 풀들이 너무 깊어요. 그래서 이 작업을 하기엔 너무 힘들 것 같고, 어, 담가보고는 싶고, 근데 <laughs> 양수기 자리가 있어요. 아무래도 지역 주민께서 이곳 수로에서 물을 끌어다 쓰기 위해서 양수기를 설치해 놓고 이제 왔다 갔다 하시다 보니까, 어, 정리정돈이 잘 돼 있고 딱 한 포인트가 나오네요. 그래서 이곳에 대세팅을 했는데 처음엔 별거 아닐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근데 와, 대세팅하는 도중에 귀가 앵앵거려요. <laughs> 이게 엄청 장난 아니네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아, 정말 딱 보시면은 와, 이렇게 줄풀과 부들이 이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줄풀과 이 부들 군락지에 이렇게 사이사이에요. 또 이렇게 물줄기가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물줄기가 연결되는 곳에 총 다섯 대의 낚싯대를 세팅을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 작전은 길목을 차단해서 음, 지나가 봐라. 네가 지나가는 길목은 내가 다, 어, 찌를 던져놨다. 먹어라. 예, 이런 거죠. 어, 총 로드는 다섯 대. 어, 디아이에프 체어맨 블루 쓰리 사육오공대를 이용해가지고요. 이 두 대는 줄풀과 마름, 군데군데 형성되어 있는 마름, 그리고 줄풀, 그쪽을 포인트를 공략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체어맨 야경 프리미엄, 이 디아이에프의 체어맨 야경 프리미엄 세 대, 세 대는 오사오팔 대 위주로 해가지고 좀 긴 대 위주로 해가지고 풍월주 맞은편, 맞은편에 있는 이 줄풀과 부들 쪽 최대한 가까이, 가까이 치면서도 이렇게 그 사이사이에 이렇게 물길이 형성되어 있는 곳, 그것을 차단해서 한번 <laughs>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땀 보이시죠? 와, 아직까지는 엄청 덥습니다. 예, 아직까지 엄청 더워요. 이러다가 또 어둠 사리가 내리면 또 슬슬 선선해지기 시작한다고요. 그때까지 참아보려고요. 딱 예상 시간은 그때요. 어둠사리가 완벽하게 내리고 찌불이 확실히 밝아지면, 예, 그때부터 자정까지 분명히 풍월주가 원하는 대상 어종을 만나볼 거예요. 자, 한번 추정해 보십시오. 자, 오늘 미끼, 자, 미끼로 한번 추정해 볼게요. 자, 오늘 미끼는요, 동물성 글루텐 한 컵, 진업은 두 컵입니다. 예, 대충 가면 오시죠. 잉어 잡으러 왔습니다. 개구리 잉어. 이 가을에, 예, 정말 이 시작하는 이 시기에 정말 살밥 좋은 팔자 이상 되는, 예, 으리으리하고 멋진 잉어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이곳에 대세팅을 준비해 봤고요. 어, 오늘 국민밑밥도 지급을 했어요. 근데 오늘은 국민밑밥을 꼬시 작전 안 할게요. 그러니까 꼬시 작전을 안 하고 찌 근처에 최대한 집중해서, 어, 작업을 해놨고요. 그래서 봄 미끼와 이 국민밑밥 집어가 잘 어우러져 가지고, 아, 정말 멋진 잉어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심이 전체적으로 한 칠십 정도가 나오거든요. 한 칠십 정도가 나오는데, 어, 그래도 물색이 너무 좋아요. 예, 물색도 좋고 정말 부들 깊숙하고 진짜 뭐래도 나올 것 같은, 뭐가 나오면 왠지 그런 촉이 있잖아요. 촉. 왠지 큰 게 나올 것 같다. 예, 꼭 담가보고 싶었습니다. 예, 이곳은 물이 빠졌을 때 풍월주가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 물이 빠졌을 때 바닥도 깨끗해요. 그리고 완전 마사토 지형이에요. 예, 정말 찌 세우기도 편하고 뭔가 대상어종이 회유하다가 미끼를 발견하기도 너무 좋은 그런 지형을 풍월주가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다시 물이 차 있는 상태고, 오늘 한번 이곳에서 아, 붕어도 좋고요. 네, 붕어도 좋고 멋진 잉어도 좋고 한번 정말 제대로 된 손맛 이 가을에 한번 느껴보고 싶네요. 자, 너무 굶주렸어요. 자, 오늘 열심히 들이대겠습니다. 자, 화이팅! 아, 좋아. 포인트 끝내준다 진짜. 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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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할 수 있어. 그렇지. 제발 대구리 침착하게. 헛방 놓지 말자. 집중. 으쌰. 와. 오늘 한 방에 들어 뽑아버려 오늘. 팩트 좋았다. 뭐냐? 에헤이. 으쌰샤. 또 왜 이러셔 진짜. 아이고. 헤헤. 이거 또 발갱입니다. 아, 또 여긴 발갱이밖에 없는겨? 이 가을에? 에이. 너는 그냥 들어불지. 에헤, 가만히 있어. 새끼 그냥. 하. 이게 붕어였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차라리 붕어든가. 아따, 참말로. 분명히 큰 것도 있을 거야. 너 얼른 가서 엄마 데리고 와라. 알았냐? 으쌰. 뭐요? 으쌰. 으쌰, 샤, 샤. 뭐요? 이 자식들이 지금. 넌 뭐요? 아이고, 붕어. 와, 좋다, 붕어. <laughs> 야, 입질 타이밍인가 드디어? 죄송합니다. 붕어 아니에요. 여이씨, 이 발갱이가, 이씨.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오케이. 아무래도 지금 입질 타임 시작한 것 같아요. 아, 집중을 해서 짜봐야 되건데 지금. 뭐지? 갑자기 여기저기서 입질이 막 들어오네. 집중!
어, 어. 풍월주가 누군지 아니? 지금부터 잘 들어봐. 낚시대에 한 상식이 없고 낚시는 졸라 못하는데 낚시 유튜버래. 찐빵 싫어하고 작업하기 싫어하고 한방태 싫어하고 큰 붕어 잡을 능력도 안 되고 잡았다 하면 여섯 치 일곱 치. 근데 낚시 유튜버래.
오샤.
딱히 대상 어종도 없고 사람이 있는 곳은 안 갑니다.
헤헤, 다 그만 그만한 놈들. 야,
차 대고 이상 안 갑니다.
큰 게 없나? 이놈들이? 뭐지?
붕어보다 잡어를 좋아하고 낚시에 집중도 못하고 틈만 나면 퍼질러 자고.
일로와. 빨리 와.
근데 낚시 유튜버래. 뭐 이런 놈이 다 있나 하시겠지만 바로 이런 놈이 그 놈이 풍월주입니다.
오샤.
붕어보다 스토리가 있을 곳을 찾아다닙니다. 바람 따라 불 따라 발길이 닿고 마음이 가면 무조건 됩니다.
헤헤. 야, 너가 엉아들 없냐?
비가 오고 눈이 오고 태풍이 와도 들이댑니다.
아, 엉아들 좀 데리고 와봐.
잡는 것보다 일상에서 벗어나 달빛 별빛 이불 삼아 하룻밤 조용히 지내고는 것을 좋아합니다.
아따. 아,
고기의 크기보다 특별한 스토리가 있는 낚시를 좋아합니다.
엉아들 좀 데리고 와봐야, 좀.
이것이 풍월주의 낚시입니다. 제 이름은 풍월주입니다.
허허허, 어찌하리요.
어, 어, 예,
한 번쯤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예.
나올 것 같으면서 안 나옵니다. 에이, 참. 아가, 엉아 좀 데리고 와봐, 엉아 좀. 에이. 야, 활성도는 좋은데 나올 것 같으면서도 안 나와요. 잡어들도 심하고. 아, 가거라. 아이, 새끼야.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어이구, 붕 선생님 올라오셨네, 이거? 야, 좋다, 붕어. 아이고, 진짜. 아니, 저 앞에 저 부들줄기 제가 안 뽑았거든요. 부들줄기 어디서 나와가지고 계속 깐족깐족 돼가지고 찌를 가리는 거예요. 야, 이 붕 선생님께서 그 사이를 뚫고 올라오셨네, 아주 그냥. 에이, 참네. 아유. 어디 여기 붕어 체고 좀 봐보자. 어찌 생겼냐. 붕어를 이렇게 봐야 될까? 어, 여덟 치 정도 되는 붕어거든요. 오, 체형 괜찮은데? 봐보세요. 등부터 꼬리까지 넓적하잖아요. 꼬리가 짧네. 어, 전체적인 체형이 넙대대한 체형이고 꼬리가 짧아요. 아, 아이고, 아이고. 우메. 자동 방생. 우메, 우메. 지가 알아서 가네요. <laughs> 아가야, 너 거기서 뭐하니 또? 거기서 뭐하니? 아, 바로 방생할게요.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우셔. 들어, 들어, 들어. 응. 아, 가지고 와주면 고맙지. 아. 어. 그래, 가지고 와버려라. 좀만 더 가지고 와봐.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으흐. 가지고 와. 그렇지, 잘한다. 뭐냐, 잘했다. 응? 뭐요? 에이, 참 신기하네. 오사. 흐흐, 대꾸리가 안 나오네. 이 좋은 가을날이. 활성도는 일하고 좋은데. 헤헤. 으샤샤샤샤. 아, 잉어는 이렇게 이쁜디. 야, 진짜 여기 큰 거 나오면 진짜 이쁠 것 같은데요. 진짜 잉어 이쁘거든요, 여기. 아, 근데 왜 대구리가 안 나올까? 아, 어허. 요 잉어는 이렇게 이쁘거든요. 와따. 요 큰 거 나오면 진짜 볼만하겠는데. 야, 큰 게 안 나오네요. 야, 남들은 붕어를 일하고 찍는데 <laughs> 저는 잉어를 일하고 찍고 있습니다. 아따, 예. 괜찮아죠? 예. 큰 거 나오면 진짜 이쁘겠다. 아, 뭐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그리 가면 안 되고 이쪽으로 와야지. 그렇지. 쭉 와. 쭉 와. 쭉 와. 헤헤. 야, 큰일 났네, 이거. 야, 완전히 이거 잉어 잔챙이 밭이네, 이거. 뭐, 엄마? 완전히 이거 빛 좋은 개살구인데요? <laughs>
이게 아닌.
왔다.
월척 붕어인가 했더만은 발갱이에요. 아, 씨알이 더 잘하지네요. 야, 이러면 안 되는데. 그나저나 와, 진짜 이놈의 이 양수기 소리, 와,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진짜. 어째 포인트를 선택해도 꼭 이럴까요 진짜. 어째서 참 알 수가 없습니다. 야, 전 또 왜 그래? 어휴, 뭐요?
사는 게 이게 아닌데.
와, 진짜. 크, 활성도는 끝내주죠. 야, 그래도 손맛은 아주 실컷 봅니다, 아주 그냥. 아, 헤헤. 뭐요? 허허, 참말로. 와, 완전 잡어천국이네. 호호. 어분을 섞었더니 메기까지 물어버렸습니다.
진짜 멋있는 새끼네 이거.
야, 뭔 일이야 이거 참말로. 이거 메기 보십시오, 메기. 와, 메기 크다. 메기, 메기, 메기. <laughs> 이거 수염 달린 양반 올라와 버렸네요. <laughs> 참말로. 뭔 일이 돼요 오늘? 아, 메기 참 맛있게 생겼다. 헤헤. 좋네요. <laughs> 아, 역시 풍월주. 와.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오, 또 사이즈 된다. 헤헤헤. 그렇지. 힘 좀 쓰는구나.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
야, 근데 찌를 올렸는데? 응. 뭐야? 오쇼쇼쇼쇼.
그렇군. 잉어였군. 야, 이거 너무 힘 좀 썼다, 야. 야, 그나저나 저놈의 양수기 소리 정말, 와. 음, 그래도 힘께나 쓰는 잉어를 만났습니다. 어, 그, 놀 데가 없어. 내려놔야겠다. 아, 진짜 잉어 활성도는 진짜 좋거든요. 하, 손맛 끝내주게 보고 있어요. 어, 크진 않아도 이런 거 신나게 너무 재밌잖아요. 아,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이 양수기 소리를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런가 모르겠습니다, 진짜. <laughs> 이 약물고 버티고 있습니다. 아, 들어가거라. 와, 살벌하다, 살벌해. 무섭다, 무서워, 무서워. 아, 진짜. 이 양수기 세대가 돌아가는데요. 와, 장난 아니네요, 진짜. 어, 살벌합니다, 진짜. 아, 포인트가 너무 이뻐가지고 감당할 수 있을까 생각했거든요. 불편함은 예상했었어요. 그래요. 근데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었고, 이 이쁜 포인트에 담가보고 싶은 욕심도 있었고요. 근데 와, 한 네 시간 동안 조용히 했거든요. 아니, 활성도가 굉장히 좋아요. 활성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진짜 이 약물고 버텼습니다. 이 약물고 버텼는데, 와, 도저히 안 되겠네요, 진짜. 어, 너무 무서워요, 진짜. 아니, 완전히 이 청각을 마비시켜 버리니까 소음이 너무 심해요. 이 양수기 소리 때문에 이 주변에 어떠한 소리를 다 차단시켜 버리네요. 그래가지고 뭐, 뭐가 움직이다든지, 뭐 풀 속에서 뭐가 들썩거린다든지 이런 거를 느끼고 좀 자연에 좀 오감을 느껴야 되는데, 야, 양수기 소리에 파묻혀가지고 주변 소리를 들을 수 없으니까요. 야, 이것도 진짜 되게 공포스럽네요, 진짜. 아, 정말 이거를 감당하실 수 있는 분이 있으실까요? 물론 앉지도 않으시겠죠. 풍월주가 되니까 앉은 거 아니겠습니까? 또 이런 자리를. 예. <laughs> 아, 앞으로는 양수기인 데는 무조건 믿고 걸으려고요, 진짜. 아, 정말 살벌합니다, 살벌해, 진짜. 아, 분명히 활성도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아, 자꾸 욕심이 나요. 예, 계속 더 하다 보면 이렇게 활성도가 좋은데 큰 잉어 한 마리 좀 지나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근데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정말 최대한 버텼습니다. 아, 아니네요, 진짜. 아, 이대로 그냥 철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나중에는 아, 절대 양수기 옆에 앉지 않겠습니다. 자, 풍월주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낚시에 집중도 못하고 틈만
아이고, 진짜.
근데 낚시
어째 포인트를 받아 꼭 이런 데만 오냐, 너는.
하시겠지만 바로 이런 놈이 그 놈이 풍월주입니다.
제주요, 제주.
보다 소리가 있을 곳을 찾아다니다. 바람 따라 구름 따라.